이리 치고 저리 치어도 굴러가다 보면 좋은 오겠지.
두발 투 스트라이크. 자, 우측에 축 붙습니다. 자, 우측에 우익수 물끄러미 쳐다봅니다. 우측 담장 그대로 넘어갑니다.
내 꿈 찾아서 내 사랑 찾아서 나는 자유로운 새처럼 방껏 하늘을 날고 싶어.
고종욱의 스리런.
굴러 난 굴러간다. 내 몸이 부서져
김태 삼 루 찍고 홈런을 홈런으로 기다립니다. 태그 태그 아웃이에요.
난
홍혁 감독이 특히 제일 무서운 선수가 고종욱이다, 뭐 이런 이야기를.
내 꿈을 찾아서.
초구를 받아쳤던 고종욱의 타구는 멀리 갑니다.
어, 큰데요.
갑니다. 갑니다.
지금 지금 십이월에 태어나는 겨울이한테 진짜 아빠한테 와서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 와이프한테 너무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유격수 바운드 캐치 뒤로 벗어납니다. 역전 성공 기아 타이거즈.